어디 사람이에요?
저요?
요.
제주도요.
진짜요?
어디 사시는데요?
저 제주요.
거짓말.
진짠데? 제주 어디 사?
저 구제주.
어, 나도. 저 형 쪽으로 붙을게요.
음.
저 노란 핑 쪽에 보급 있어요.
다운.
네.
한 팀 다운.
카오가 싸우고 있는 거죠, 아직.
그치? 근데 싸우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
좋아요.
어?
DPS.
아, DP? 그것도 사람 쓰기 나름인데 반동 잘 못 잡는 사람은 안 잡는 게 좋아.
아니, 그 보급 새로 나온 총 DPS라고.
아, 소리 나온 총.
어, 저 정면에 사람이에요? 네, 저 못 봤어요.
어,
바위에 붙어 있어요.
쟤가 나보고, 나랑. 얘 하면 더 올 텐데. 왜 안 오지?
아, 쏠게요.
어.
아, 움직인다. 전 너무 먼 게.
기절.
나이스.
그만 붙는다. 템목에서.
정면 위치항이 땅.
확인. 아, 다 다운했어?
바로 사망이에요. 네, 사망 떴어요. 한 번에. 형 PC방이세요?
아니, 집이야, 집.
너무 조용하길래.
아, 내 앞에 사람.
어, 형.
내 위에 있어.
위치 한 명 알아요?
내 앞에.
1평 집이요?
어.
옆으로 해서 볼까요?
오른쪽으로 간다.
볼게요. 나만 안 보인다. 오른쪽 크게 돌게요.
내 쪽에 있다.
맞아, 정확통으로 맞았다. 핑 찍은데. 빠진다, 빠진다. 뒤쪽으로 빠진다. 뭐 상대 안 해도 되긴 하거든. 우리도 빠질까?
저 먹을 거 많아요.
얘네가 파라다이스 끝내고 온 애들인 것 같거든? 그 뭐냐, 안전하게 게임할 거여가지고 너무 위로 올라가지 마.
어, 형 그러다 죽었어요?
아니, 걔네가 먹은 거야. 우리 앞에 있다. 끝났어. 집에 있다, 집에.
아, 위치 확인. 아, 한 팀 더 싸워도 돼요?
아니야, 쏘지마. 쏜 순간 좆대.
두 명 있어요. 형, 두 명이에요, 두 명.
얘네가 알아, 알아. 집에 두 명. 얘네가 나올 때 쏴야 돼. 자기장 확인하고.
저 카고팔이어가지고 뚝배기 딱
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쏘는 거 아니야. 그래도 아직 쏘는 거 아니야. 얘네가 나올 때 쏴야 돼. 왜냐면은 집안이잖아. 그러면은 이제 집안인데 우리가 한번 쏴. 그럼 살릴 기회가 생긴단 말이지.
안 돼. 딱 살릴 때 거나 그래도 되니까.
도박이잖아. 큰 도박이야, 너무. 지금 상황에서.
형 왼쪽으로 뛰어요, 한 명.
필. 우리 뒤에 있다.
기절.
좋았어. 잘한다. 하면 붙는다, 하면 붙는다. 다운. 가자, 가자.
아까 그 집에 있던 건가?
어, 집에 있는 애야.
저 드링크 두 개 하나 있어요.
오케이. 나 두 개, 3.
형, 아,
아, M 힘들린 거 싫어하냐?
멈췄어요. 저 바위 뒤.
그냥 파라다이스로 건너, 파라다이스로 건너. 이리 와. 쭉 가, 쭉 이리 와. 상대하지 마, 상대하지 마. 가자, 가자. 무시해.
뒤에.
앞에 있다. 우리 앞에 있어.
뭐야.
아, 어그로 오지게 끄네.
기절. 형이랑 싸우던 거 기절이에요.
확인.
카고팔 맞았어요.
아이고. 먼저 그냥 가, 그냥 가.
형 못 살려요?
버리고 가. 못 살려. 쟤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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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저 살리고 있는데 뺄까요?
죽여, 죽여. 어, 벌써.
아. 형. 저, 한 팀인가? 아니다. 1대1대1이다.
화이팅.
저 형 오더만 따를게요. 아, 근데 샷발이 안 좋아가지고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수류탄으로.
저기 앞에 끝에 집에 있다. 저기 아닌가? 나 잘못 봤나? 딴 데 안 봐도 돼. 어차피 거의 다 왼쪽 오른쪽인 것 같은데? 앞에 붙어. 돌까지만 붙어. 앞에 돌.
앞돌로요.
앞돌만 붙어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소리 내지 마. 소리 내지 마. 앞에, 저 앞에 아니야? 잠깐만. 앞에 봐봐. 아니구나. 잘못 봤구나. 왼쪽 있다.
저,
왼쪽 있다. 왼쪽 집에 있어. 네 바로 집에 방금 사운드 났어.
사운드 들려요?
오른쪽만 봐. 안 움직여도 돼. 안 움직여도 돼. 잠깐만. 나 집중할게. 사운드 한 명인가?
마이크 끌게요.
그냥 내 오더만 들어주면 돼.
문 열리면 수류탄 깔까요?
몰라. 한 명은 한 명.
1평집 뒤에 있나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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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쏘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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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디요?
모습 보여주마. 모습 보여주마. 오른쪽 한 명, 왼쪽 한 명. 방금 사운드 들었어. 아닌가? 오른쪽 100% 들었거든. 맞네, 맞네. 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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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. 가까이 오는 거 아니면 쏘지마. 네 위치 들키면 안 돼.
아, 뭐야? 1등이네?
끝났어. 우리 1등 했어.
형, 감사합니다.
잘했어. 잘하네. 좋았어, 좋았어.
아니, 샷발 아까 안 좋네.
<laughs> 아니야, 이 정도면 잘한 거야, 잘한 거야. 오더 잘 들어줬잖아.
한 판 더.
오케이, 오케이.